네, 안녕하세요. 사마입니다. 이번에는 합력과 합우력 모멘트 예제 하나 또 풀어드릴게요. 자, 그림과 같이 하중을 받는 부재에 대하여 물음에 답하여라. 일 번, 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태 보자면은 C점에 작용하는 등가 합력과 합우력 모멘트로 대체하여라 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 C점이 지금 A, B, C, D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서 봐야 될 거는 이때 이 C를 바로 원점으로 취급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원점으로 취급해. 즉 C가 영 콤마 영이라고. 알겠지? 그럼 보겠습니다. 자, 오백 뉴턴, 삼백 뉴턴, 이백오십 뉴턴 이렇게 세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저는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오백 뉴턴을 에프 원으로 할 거고, 삼백 뉴턴을 에프 투라고 할 거고, 이백오십 뉴턴을 에프 쓰리다라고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봐야 되는 게 이것도 있어. 오른쪽 위쪽 좌표계를 잡자. 자, C가 원점입니다. 자, 오른쪽을 X축 양의 방향, 다음 위쪽을 Y축 양의 방향. 그리고 X에서 Y로 갈 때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가는 걸 K 플러스 K 방향이다라고 놓을 수 있겠죠. 다 벡터화를 시킨 거야. 벡터화. 알겠지? 자, 그러면은 보겠습니다. 그럼 합력을 갖다 구하려면은 이 힘 세 개를 벡터로 나타내야 되죠. 그래서 에프 원 벡터는 자, 오백 뉴턴 아래로 갑니다. 근데 이걸 힘을 분해해버리면은 아, 왼쪽으로 하나, 아래쪽으로 하나 가겠죠. 그치? 그러면은 어, 수평 성분은 바로 얼마가 된다라고 하는 겁니까? 오백의 코사인 육십 도인데 마이너스 방향이므로 마이너스 오백의 코사인 육십 도 i가 돼야 되겠고, 그럼 아랫방향 마이너스 오백의 사인 육십 도 j가 돼야 되겠지. 그래 놓고 뉴턴 이렇게 붙여버리면 될거 아이가. 이거 이해됐지? 너무 작게 그린다? 이렇게 나올 거 아이가? 그치? 자, 그럼 여친구 계산해버리면은 분명히 마이너스 이백오십 i 마이너스 이백오십 루트 삼의 j의 뉴턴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다. 야, 이거 이해됐지? 이렇게 잡아주면 돼요. 여기 에프 원 벡터다. 자, 그 다음에는 에프 투 벡터 한번 볼까요? 에프 투 벡터는 아래로 늑 하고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아, 마이너스 삼백 제이가 돼야 됩니다. 삼백 제이 벡터의 뉴턴. 자, 그럼 이제 에프 쓰리 한번 볼까요? 에프 쓰리는 이게 아래로 가죠. 그러면은 삼, 사분면 방향이므로 이렇게 수평 수직으로 찢어버릴 수가 있겠지. 그럼 코사인이므로 얼마 돼야 돼? 마이너스 이백 아이.
마이너스 또 이 수직 방향이니까 이백오십 곱하기 오분의 삼이니까 백오십 제이. 이렇게 힘 벡터 세 개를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이해됐지? 자, 그럼 이제 C점에 작용하는 등가압력과 합우력 모멘트로 대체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는 바로 이렇게 풀 수가 있다. 에프알 합력 벡터는 결론적으로 에프 원 벡터 플러스 에프 투 벡터 플러스 에프 쓰리다. I는 I끼리, J는 J끼리 더합니다. 그러면은 얼마 될까? 합력 벡터는 마이너스 사백오십 아이가 돼야 되겠죠. 그럼 J 성분끼리 다 더해요. 마이너스 사백오십 빼기 이백오십 루트 삼이니까 아 마이너스 팔백팔십삼 점 공일삼 J의 뉴턴. 이렇게 합력 벡터가 하나 나오게 됩니다. 이거 이해돼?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합우력 모멘트를 한번 구해볼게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 여기 점을 갖다가 내가 정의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에프 원의 작용점 여기를 갖다가 내가 뭐라고 잡을까요? 라고 하시는데 얘를 E라고 잡을 거고, 그다음 여친구 에프 투가 작용한 작용점을 F가 아니라 G라고 하자. 왜? F는 여기 있으니까 <coughs> G라고 하자. G. 요렇게. 그럼 이제 이야기는 끝났지. 자, 그러면 이제 C점이 다른 말로 뭐야? 원점으로 취급하라고 했으니까 C를 원점으로 한 E의 위치 벡터는 어떻게 잡을 수가 있습니까? 라고 하시면은 아, 씨이 벡터는 바로 오른쪽으로 일만큼 갔고 아래쪽으로 이만큼 갔기 때문에 아, I 마이너스 이제이가 돼야 됩니다. 단위는 미터다라고 쓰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C에서 G로 가는 방향은 수평 방향으로 밖에 없죠. 일 미터, 이 미터, 아, 삼 미터가 돼야 되겠네. 그래서 씨지는 바로 삼 아이 미터가 돼야 되겠고, 그럼 C에서 D로 가는 거는 마찬가지로 수평입니다. 그래서 C에서 D로 가는 방향은 아, 육 아이 미터다라고 잡을 수가 있겠지. 이거 이해됐지? 자, 그럼 이제 준비 끝났어. 이제 C점에 작용하는 등가압력과 합우력 모멘트를 한번 구해볼까요? 자, 그럼 이 친구는 어떻게 했다고 한다? 바로 M 합우력 모멘트인데 얘는 C점에 대해서니까 여 따위로 표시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마침 보자면은 여기 사백 뉴턴 미터라고 반시계 방향으로 모멘트가 작용하네. 외력 모멘트. 그래서 그게 K라는 벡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반시계 방향 K 따라서 아, 사백 케이가 일단 더해지게 됩니다. 그냥 플러스, 지금도 중요하다. 자, 이때 이 점에 작용하는 힘 에프 원, 그 다음에는 그 위치 벡터 C를 원점으로 한 E의 위치 벡터니까 아, 씨이 벡터, 다른 말로 아이 마이너스 이제이 크로스 에프 원 벡터 여친구 넣어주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백오십 아이 마이너스 이백오십 루트 삼 제이가 돼야 되겠지. 그럼 플러스, 그러면 이제 에프 투 벡터 한번 볼까요? 예, 연마는 C를 원점으로 한 G의 상대 위치 벡터니까 삼 아이, 아, 삼 아이 크로스. 자, 그 다음에는 에프 투 벡터가 삼백 뉴턴인데 아래 방향이죠. 마이너스 삼백 제이를 이렇게 넣습니다. 플러스. 자, 이제 에프 쓰리 한번 볼까요? C를 원점으로 한 D의 상대 위치 벡터는 아, 육 아이가 돼야 되겠죠. 육 아이 크로스. 그 다음에는 D의, D점에 작용하는 이백오십 뉴턴의 바로 벡터는 바로 여친구가 됩니다. 에프 쓰리 따라서 마이너스 이백 아이 마이너스 백오십 제이다라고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이해돼? 자, 그렇게 된다면은 이 친구들 전부 다 연산해버리면 됩니다. 그래서 사백 케이 마이너스 구백삼십삼 점 공일삼 케이, 그 다음 마이너스 이 친구는 구백 케이, 이 친구 마이너스 구백 케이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천삼백삼십삼 점 공일삼 케이가 돼야 될 것이고, 자, 이때 위치는 미터, 힘은 뉴턴이기 때문에 단위는 얼마 됩니까? 뉴턴 미터가 돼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C점에 작용하는 합우력 모멘트까지 구했죠. 합력은 이 빨간색 줄, 합우력 모멘트는 파란색 줄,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거 이해돼? 자, 다음 두 번째, 등가합력과 합우력 모멘트를 하나의 합력으로 추가 단순화하고자 할 때 합력의 작용선이 선분 씨디와 교차하는 지점을 갖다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여, 여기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을까, 아이가? 뭐가? C에서 D까지. 그럼 이 합력이 이거잖아. 아, 그래서 이렇게 나오겠지. 얘가 에프알이라고. 얼마? 여러분들이 원하는 사백오십 아이 마이너스 사백오십 아이 마이너스 팔백팔십삼 점 공일삼 제이의 뉴턴. 자, 그 다음에는 이때 합력의 작용점을 제가 P라고 잡겠습니다. 그러면은 C를 원점으로 한 P의 상대 위치 벡터, 다른 말로 D I 벡터가 나오겠죠. 왜? X축 방향이 I니까. 자, 그랬었을 때 여러분 잘 들어.
아, 그러면은 엠 알 C점에 대한 합 우력 모멘트는 어떻게 나올 수가 있습니까? 라고 하시면은, 자, 마이너스 이천삼백삼십삼 점 공일삼 케이인데요. 여기서 C를 원점으로 한 T의 상대 위치 벡터, 다른 말로 씨피 벡터 cross 아 합력 에프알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을 거 아이가. 이 그림 자체가 얘랑 똑같다고. 알겠지? 그렇게 잡아놓은 거다. 그럼 씨피 벡터가 다른 말로 디아이가 되는 거니까 디아이가 돼야 되죠. cross 아 마이너스 사백오십 아이 마이너스 팔백팔십삼 점 공일삼 제이가 돼야 되겠지. 자, 분배 분배 cross product 원리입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천삼백삼십삼 점 공일삼 케이 벡터는 결론적으로, 자, I cross I는 영이죠. 따라서 마이너스 사백오십 아이랑 디아이를 외적해도 영입니다. 근데 디아이랑 마이너스 팔백팔십삼 점 공일삼 제이를 외적을 하게 된다면은 마이너스 팔백팔십삼 점 공일삼 D에다가 그럼 I cross J가 돼야 되죠. K가 된다. 따라서 성분끼리 비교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지? 얘네 둘이 같다고. 그럼 D는 팔백팔십삼 점 공일삼분의 이천삼백삼십삼 점 공일삼이 되는 것이므로 이 점 육사이 미터가 나오게 됨을 알 수가 있겠죠. 얘는 다른 말로 C점으로부터의 거리 D라고 하는 거야. 이 D가 여기 이 디아이라는 벡터의 크기가 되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